빌라 건축 이야기는 마이클이 대출 이자에 눈이 멀어 인천에서 온 빌라 업자 일행에게 3억 5천만 원을 빌려주면서부터 시작된다.
I know your story. Of being raised in a brothel. You felt it. The power.
빌린 돈으로 건축 부지를 매입한 빌라 업자들이 건축 자금 대출을 실패하면서 이자를 체납하게 되었다. 이에 근저당권에 기한 부동산 경매 절차를 진행하고 직접 토지를 낙찰받게 되었다.
그대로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물론 원하는 상황은 아니었고 빌라 건축 또한 해본 적이 없었다. 그렇게 16억 4,100만 원의 매각대금을 납부하고 소유자가 되었으나 이번에는 구청에서 건축주 명의 변경 신청을 거부했다. 그래서 구청장을 상대로 건축주 명의 변경 행정소송을 제기해 승소했고 토지 또한 접수했다. 지난 6화까지의 내용이다.
뜨거워, 뜨거워. <laughs> 오케이, 오케이.
깜짝아 나도.
오케이, 찍고 있어.
제7장 건축주 명의 변경. 2015년 6월 16일 화요일 맑음. 황토색 바지에 흰색 차이나 셔츠를 입고 리갈 구두를 신었다. 마이클이 이렇게 의상에 신경을 쓰는 것은 전투가 있다는 뜻이었다. 벤츠 SLK 로드스터의 주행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변경하고 가속 페달을 밟았다. 그때마다 작은 체구의 빨간 로드스터 광폭 타이어는 거칠게 지면을 말아감으며 앞으로 튕겨나갔고 아르헨티나 구청에 도착했을 때는 9시가 조금 못된 시각이었다. 공무원들은 중동 호흡기 질병 메르스의 영향으로 대부분 마스크를 쓰고 있었다. 마이클은
계속 마스크를 써야 한다면 눈 화장만 하면 될 것 같다.
라는 별로 영양가가 없는 상상을 하며 공무원에게
아직 전산이 열리지 않은 거죠.
라고 물었다. 이에 공무원이
무슨 일로 오셨는데요?
라고 되물었다. 마이클이
건축주명의 변경 신청서 접수입니다.
라고 대답하자 라고 서류를 받았는데 자기 일에 매우 능동적이거나 아니면 마이클이 너무 잘생겼기 때문일 것이었다.
주세요.
어쨌거나 서류를 받아든 공무원은 건축과로 내선 전화를 거는가 싶더니 접수도장을 찍어주고
4층 건축과로 가시면 됩니다.
라고 말했다. 그렇게 만난 건축 담당 공무원은 30대 후반으로 보였는데 푸른색 상하의를 입었고 셔츠에는 나뭇가루 같은 것이 묻어 있었다.
원형 의자를 끌어당겨 마이클 앞으로 내밀며
이리로 앉으시죠. 전에 오셨던 분인가요?
그렇습니다.
서류를 한참 들여다보더니 다시 고개를 들어 마이클을 물끄러미 쳐다보았다. 그 모습이 전형적인 느림보 공무원 같다라는 생각이 들게 했는데 볼록한 뱃살이 더 그렇게 보였을지도 모르겠다. 생각은
네, 됐습니다.
라는 공무원의 말에 끊겼다.
수고하십시오.
라고 인사를 하고 사무실을 나오면서 벗었던 선글라스를 다시 썼다. 오른 손목에 찬 롤렉스 데이저스트 시계는 정오를 가리키고 있었다.
파티나 해야겠다.
헤어스프레이와 왁스가 거의 다 되어서 이마트를 가려고 했는데 핑계를 하나 더 만들었다. 카트를 하나 끌어내고 헤어스프레이와 라면, 골뱅이, 옥수수 콘도 집어넣고 광어회와 인도산 새우도 추가했다. 금액이 10만 원이 조금 넘었다. 잠시 후 울란바토르 피렌체하우스 옥상에는 김건모의 핑계 노래가 울려 퍼지는 속에 파티가 시작되었다. 화이트 와인만 있었으면 완벽했을 텐데 그 외에 더 바랄 것은 없었다. 오디오 볼륨을 최대로 올려도 마음껏 소리 질러도 누구 하나 방해를 하지 않을 공간. 꿈의 공간에서 멋진 안주와 더불어 레드 와인 한 병을 다 마셨을 때는 취기가 완연했다.
그래, 건축하지 뭐.
취기가 오르자 용기가 생겼다. 아르헨티나 토지의 도시형 생활주택 및 오피스텔 35세대를 건축하기로 마음먹었다. 운명 앞에서 뒷걸음질하지 말자고 다짐했다. 2015년 6월 17일 수요일 맑음. 갖고 싶거나 하고 싶었던 일이 이루어지는 것은 행복하다. 일어나자마자 책을 들고 옥상으로 올라갔다. 햇살이 잔디를 달구기 시작했다. 책을 조금 더 읽을 생각에 파라솔을 펼쳤다. 뿌듯한 행복감이 밀려왔다. 국제자산신탁회사 직원의 전화를 받은 때도 이때였다. 아르헨티나 토지는 국제자산신탁에 신탁되어 있다. 그래서 건축 담당 공무원이 전화를 걸어와
건축주 명의 변경을 하려면 국제신탁의 동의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었다. 마이클이
신탁이야 담보를 지키려 하니 동의서를 해주지 않을 이유가 없겠지요. 그러나 지금 서류를 받을 수 없으니 일단 사본을 팩스로 받고 원본은 우편으로 받으면 안 되겠습니까? 시간이 돈이라서요.
라고 되물었고 잠시 후 건축 담당 공무원이 팩스로 받은 신탁 계약서는 무려 14장이나 되었다. 내용을 읽은 공무원이 몇 가지 조항을 들어 신탁회사 동의서도 요구했다. 마이클은 마음이 바빴으므로 건축과 공무원에게 먼저 팩스로 보내고 원본은 우편으로 보내자고 조율하고 채권자인 대한저축은행 조 과장에게 전화를 걸어
조 과장, 신탁회사 담당자에게 동의서 좀 보내달라고 해.
라고 부탁했다. 그래서 국제자산신탁회사의 직원이 전화를 걸어와 확인하는 중이었다.
2015년 6월 23일 화요일 맑음. 부자가 되는 새로운 아침을 맞았다. 그러나 건축주명의 변경 허가 공문은 받지 못했다. 구청 건축과에 전화를 걸어
언제쯤 공문이 도착합니까?
라고 물었더니
오늘 보낼 예정입니다.
라고 대답했다. 마이클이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라고 말하며 전화를 끊고 대한저축은행 조 과장에게
오늘 공문을 보낸다고 하니 늦어도 목요일에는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문자를 보냈다. 대한저축은행에서도 경매로 낙찰받은 토지의 건축주명의 변경을 진행하는 마이클의 행보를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었는데 자칫하면 결손 충당금 4억 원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이었다. 2015년 6월 25일 목요일 오후에 비. 깔끔한 5층 대리석 건물 울란바토르 피렌체하우스 우편함에는 도시가스 요금 고지서 등 몇 개의 우편물이 있었다. 그 중에 제일 반가운 것은 아르헨티나 구청에서 보낸 건축관계자 변경신고 수리에 대한 공문이었다. 내장으로 된 공문에는 귀하께서 신청하신 우리 구동 34번지 외 5필지 상의 건축관계자 건축주 변경 신고에 대하여 건축법 시행규칙 제11조 규정에 의거 처리하고 부침과 같이 신고필증을 교부하오며 건축물 사용 승인 전 광역교통시설 부담금 및 하수원인자 부담금 등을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내용이었다. 이 공문을 받기 위해 6개월간 3,600만 원의 대출이자를 지출했다. 그렇다고 누구를 원망하고 말고 할 것도 없었다. 앞으로 달리는 일만 남았기 때문이었다. 계획대로 건축된다면 큰 이득은 없지만 10억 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기에 빨리 치고 빠지기로 했다. 대한저축은행 조 과장도
사진으로 먼저 보내주세요. 담보 분리 작업 해야 하니까요.
라고 부탁했기에 아들 솔군에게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 보내게 했는데 이것으로 아르헨티나 토지와 공동담보로 엮인 피렌체 빌딩의 근저당 설정은 해지되게 되었다. 대출받을 때 건축주 명의 변경이 되면 공동담보는 풀어준다라는 특약을 했기 때문이었다.